하나님께서 주신 충만한 은혜로 섬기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의 승리는 신앙생활의 승리이겠죠. 또 기도의 능력은 믿음의 능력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에 보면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기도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 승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기도의 사람이죠. 이 바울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가 세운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또 많은 이 서신서를 보더라도 바울이 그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사도 바울의 기도를 살펴보면서 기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로 우리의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바울은 첫 번째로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이 세상 어떤 권세 앞에서도 사도 바울은 무릎을 꿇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지금까지 수많은 위협과 박해가 있었지만 절대로 그것들 앞에서 무릎을 꿇어본 적 없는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해요. 그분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이시며 창조주이시며 하나님이시라고 고백을 하죠. 창조주는 이름을 주신 분이요, 이름을 주신 분은 절대자요, 절대자는 주관자이신데 그분이 바로 이 바울 사도가 바울 사도의 아버지 되시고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전능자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다면 이것만으로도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그 복을 누리는 것인데, 그런데 그 사도 바울이 그 아버지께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이 무릎을 꿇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완전하고 철저한 복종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절대자로 인정하는 경외의 몸짓을 무릎을 꿇었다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죠. 하나님 내 기도 응답해 주세요라고 기도를 하긴 하지만 응답이 오면, 내 생각과 다른 응답이 오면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고 하나님을 왜 이렇게밖에 응답을 안 해주세요라고 하면서 그 응답에 순종하지 않을 때가 우리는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어떤 말씀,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한 것에 대해서 어떤 응답을 할지라도 그 응답에 내가 철저히 순종하고 순응하겠습니다. 그 이 응답의 말씀에 내가 완전한 복종하겠습니다. 이것을 몸짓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무릎을 꿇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위기에 처하면 사람들에게 무릎을 꿇지요. 돌파구를 찾으려고 사람도 찾아보고 또 우상도 찾아보고 또 내가 그 우상이 되어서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뿐임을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줄 능력이 없어요. 뭐 10,000원 빌려달라면 그 돈은 빌려줄 수가 있겠죠. 사람은 누구도 우리의 그 긴박한 문제들, 우리의 그 문제들을 해결해 줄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시편 121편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 천지를 지으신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기고 그냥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의 모든 문제를 맡아주신 분은 선하신, 그 선하신 길로 나를 인도하신 분이시고 그 하나님은 나의 전능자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오직 그 응답 주실 때 그것에 그 응답에 절대 순종하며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문제를 문제되지 않는 기적을 맛보게 하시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속사람이 강건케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이 성도들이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기를 사도 바울은 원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이 세상에서 시험을 이기는 방법은 기도도 있죠. 또 하나는 이 필요한 것이 바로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졌는데 이 몸된 교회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그 역사 앞에서 바로 서기 위해서는 몸된 교회 안에서 성령께서 또 개인 개인마다 성령께서 마음껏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철저하게 그 성령님께 복종하는 삶이 요구될 것이죠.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겉사람, 우리의 육체가 강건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무기가 바로 영적인 무장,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해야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겉사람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지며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강건케 되어야 됨을 오늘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가 우리를 정복하고 넘어지게 하려는 것은 우리 육체가 약해졌기 때문이 아니라 이 죄가 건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영이라는 거예요. 우리 속사람이 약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 넘어지고 죄의 유혹에 걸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케 되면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하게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내적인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에베소 성도들의 영적인 능력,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나의 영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그래서 말씀 충만, 기도 충만, 성령 충만해서 성령께서 나를 통하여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강건하게 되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속사람이 강건해야 돼요. 비록 세상에서는 우리의 육체가 병약할지라도 또 그 질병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에서는 내가 가난하게 사는 것 같고 없이 사는 것 같지만 그 가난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속사람이 더욱더 강건해져서 세상 것 없어도 부족해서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 것을 부끄러워하며 또 기도하지 못하고 말씀 읽지 못하는 것에 더욱더 부끄러워하며 오히려 영적인 것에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에 더욱더 욕심을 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17절에서부터 19절까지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충만함을 간구했습니다. 이 기도는 한마디로 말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 에베소 교인 가운데 가득하게 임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그 기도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낙심하고 중도에 포기하는 까닭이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얼마 전에 어려움을 겪으신 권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저에게 하시더라고요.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다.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되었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을 놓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깨달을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지으시고 또 우주를 지으신 그분의 사랑은 이 세상만큼이나 또한 우주만큼이나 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바다처럼 깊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부터 영원까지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서 그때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거하는 그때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영원토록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이처럼 크고 깊고 또한 넓고 긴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위해서, 깨닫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에 미치지 않는 곳이 없고 가난한 사람에게나 병든 사람에게나 내 모습 이대 그 모든 것들을 이 바라보지 아니하시고 온전히 우리를 사랑하는 열려있는 사랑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을 알았고 그 하나님을 믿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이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께 구한 모든 것을 왜요? 예수 이름으로 구했기 때문에 넉넉하게 또한 풍성하게 주실 것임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고 늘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풍성함으로 또 충만함으로 그 사랑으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때 그 응답이 어떠하든지 철저한 순종으로 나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또 교회를 섬기고 더 나아가서 이웃을 섬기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그런 복된 삶이 되면서 충만한 은혜로 섬기는 또 그 기쁨을 누리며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오늘 하루 또 우리의 인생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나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마음껏 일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붙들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